차렷! 공부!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얘들아, 오늘은 영양 식생활 수업을 할 건데요. 교과서 다 받았죠?
네.
어, 올해부터는 이렇게 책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영양 수업을 할 거고, 오늘 우리가 공부해 볼 거는 읽어볼까요?
세계 음식 문화를 알아보아요.
어, 세계 음식에 대해서 문화와 그리고 다른 나라는 어떤 걸 먹고 있는지, 우리나라와 비슷한 건 뭐고 다른 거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공부해 볼게요. 뭐 방학 때나 또는 뭐 쉬는 휴일날 해외여행 가본 적 있어요?
네.
없어요? 혹시 가본 적 있는 친구 어, 어디 가봤어요?
어, 저기 뭐지? 엄마 아빠.
네, 프랑스 바, 바게트랑 또 어떤 거 기억나는 거 있어요? 피시앤칩스 먹었어요.
이게 뭐야?
어, 영국 아니야? 피시, 어, 피시앤칩스는 영국도 먹고 호주도 먹고 여러 가지 나라에서 먹고 있어요. 들었거든? 먼저 얘기해보자.
이번 연도에 일본 대마도 갔다 왔는데 초밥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어. 초밥이요? 아, 역시 일본 하면 또 스시지.
스시, 스시.
그지? 회가 많지. 친구는?
스시.
베트남. 베트남 가서 뭐 먹었어요? 쌀국수 먹었어요. 이렇게 다른 나라 가봐서 음식을 먹은 거를 또 기억도 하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 나라는 어떤 음식 문화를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어떻게 먹는지, 식사 예절은 어떤지 그걸 알면 좀 가서 즐겁게 그리고 여행을 할 수 있겠죠? 어, 한번 봅시다. 자, 오늘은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의 대표 음식과 문화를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음식과 같은 점이 뭔지, 다른 점이 뭔지를 한번 찾아보고 다섯 곡의 노래도 해보고, 네. 어디부터 떠나볼 거냐면 아까 책이 옷을 입고 있다, 그지? 여기 말풍선 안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볼래요?
태국은 아시아의 동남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열대성 기후의 더운, 더운 나라입니다.
어, 태국은 어떤 나라래요?
열대성
어, 더운 나라래요. 더운 나라. 알고 있죠?
네.
태국은 동남아의 대표적인 나라고, 그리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있는 게 아니고 계속 더운 계절을 유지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떠나봅시다. 첫 번째로 뭘 먹어, 뭘, 뭘 먹는데요?
쌀.
어, 태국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쌀을 먹어요. 밥을 먹어요. 근데 더운 나라기 때문에 얘들아, 우리 더울 때 입맛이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없죠? 어, 더우면 막 땀도 많이 흘리고 힘도 없어지고 무기력해져서 별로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럴 때 우리나라는 뭘 먹냐면 시원한 여름에 먹는 국이 있어요.
얼음이요. 매운 거. 칼국수요.
시원한 국.
냉면!
냉면도 먹고 시원한 오이 냉국 혹시 들어봤어요?
칼국수! 네, 좋아요.
어, 근데 얘들아, 여름에 먹는 시원한 국은 맛이 어, 좀 시큼하지 않았나요?
아, 맞아요.
그죠, 그죠? 어, 여름에 먹는 시원한 국은 식초가 꼭 들어가요. 신맛이 있는. 왜냐면 신맛이 입맛을 돋구거든요. 그래서 레몬이나 시- 레몬을 넣은 뭐 샐러드를 먹기도 하고 식초를 넣은 냉면이나 뭐 오이 냉국 뭐 이런 거를 먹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근데 태국은 계속 나라가 더우니까, 그리고 해산물과 각종 과일들이 풍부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와 과일이 조금 달라요. 왜냐면 계속 열대성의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뭐 망고나 파파야, 두리안. 그리고 이거 뭔지 알아요?
용과.
어, 용과. 막 이런 우리나라 어, 리치 막 이런 우리나라에서 볼 수 보기 힘든 그런 어, 더운 나라에서 많이 생산되는 과일들이 많이 있어요.
용과 있는데?
아까 태국도 쌀을 먹는다고 했죠.
네.
근데 태국의 쌀은 어떤 것 같아요?
길어요.
그죠? 우리나라 쌀이랑 어, 좀 길쭉하고 더 가는 쌀이에요.
달라요.
근데 모양도 이렇게 다른데 우리가 먹었을 때 쫀득쫀득한 쌀이 어디 쌀일까?
우리 우리
우리나라 쌀이에요. 그리고 태국의 쌀은 쫀득쫀득하지가 않고 어, 후 불면 날아갈 것 같이 가벼운 쌀이에요. 그래서 입에서 이렇게 돌아다니기도 하고 어, 우리나라 쌀은 이렇게 뭉치면 이렇게 딱 이렇게 주먹밥처럼 뭉쳐지잖아요. 우리 저번 주에 주먹밥, 먹, 주먹밥 먹었죠.
네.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 쌀은 끈적끈적 찰기라고 하는데 그렇게 쌀이 그렇게 생겼어요. 근데 태국의 쌀은 어, 이렇게 뭉치면 다시 흩어져요. 볶음밥을 많이 사용해서 어, 그런 식으로 요리를 해서 먹습니다. 이런 쌀은. 자, 똠양꿍이라는 거 들어봤어요?
네.
어, 태국의 전통 스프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저번에 저번 주에 영양 퀴즈 냈었죠. 네 가지 맛이 난다고 했는데 신맛, 단맛, 짠맛, 짠맛, 그리고
신맛이 너무
매운맛?
매운맛. 어, 매, 매운 맵게 생겼죠?
네.
매운맛. 이렇게 네 가지 맛이 나는 국이에요. 우리 실제로 먹, 이거 먹어요, 중간에.
새우.
어, 얘들아, 여기 똠양꿍이라고 하는데 콩이 새우를 뜻해요.
아.
어, 그래서 이렇게 새우도 들어가고 각종 해산물과 그리고 채소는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아까 더운 나라에서 많이 먹는다고 했던 향신료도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시, 약간 시큼한 맛이 나게 만든 태국의 전통 스프라고 합니다. 국이죠. 그래서 그게 바로 똠양꿍입니다. 자, 그 다음은 미국으로 가볼 건데 미국은 다양한 민족으로 이루어진 국가예요. 자, 그러면 미국은 이런 나라고 어떤 음식을 먹는지 한번 봅시다.
어, 맛있겠다.
자, 미국의 음식은 친구들이 익숙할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게 뭐예요?
고기.
어, 육류. 고기들이 각종 고기들이 많고요. 그리고 그리고 뭐를 먹는데요?
채소. 탄산음료. 숟가락.
어, 숟가락과 아, 아까 근데 우리 태국 할 때 얘기를 못했는데 태국은 포크와 나이프, 숟가락을 먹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처럼 숟가락, 젓가락을 똑같이 사용해요.
숟가락.
어, 그렇게 해서 먹고 있어요. 근데, 미국, 근데 미국에는 젓가락이 없다, 그죠?
네, 나이프가 있어요.
네, 그래서 스테이크를 많이 먹기 때문에 한 손에는 포크, 한 손에는 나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썰어 먹는 거 알죠?
알아요.
친구들도 해봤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은 이렇게 육류를 많이 먹기 때문에 육류가 아무래도 채소보다는 어때요? 조금 느끼하고 어, 기름지고 느끼할 수 있어요.
기름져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 맛이 많이 나는 탄산음료나 어, 그런 음- 음료들이 많이 발달을 했어요.
같이.
네. 어, 미국은 이런 음식을 많이 먹고요.
오,
아까 말했듯이 육류가 많기 때문에 고기가 많기 때문에 고기를 이용한 이런 요리들이 되게 많이 발달했어요. 그래서 신선한 고기를 이용해서 익혀서 만든 햄버거도 많이 발달했고 핫도그, 핫도그도 발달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육류를 이용한 이 요리들이 많이 발달했고 그리고 미국은 파티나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칠면조를 이용해서 요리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멕시코로 가봅시다. 아메리카 쪽에 있고요. 지구의 중간인 적도 위쪽에 위치해 있는 나라입니다. 멕시코는 가장 먼저 뭐가 나왔어요?
옥수수.
어, 옥수수를 많이 먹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건 뭘까요?
난 치치스토.
여기 세모난 어, 맞아.
나초.
나초. 나초도 얘들아 나초도 옥수수로 만든 거예요.
나초에 소스에 찍어 먹어.
어, 그래서 멕시코에서 나초에다가 소스 맞아요. 소스 많이 찍어 먹고. 얘들아, 멕- 멕시코도 미국처럼 수저가 아닌 포크와 나이프, 숟가락을 사용해서 밥을 먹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멕시코는 특이하게 있는데 우리는 보통 아침을 언제 먹어요?
한 아홉 시, 열 시.
어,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먹고 점심은 열두 시에서 한 시쯤 먹고 저녁은 여섯, 일곱 시쯤 먹죠. 근데 얘네는 늦게 시작해요. 아침이 이때래요. 그래서 어, 아침과 점심 사이를 보통 아침, 우리가 생각하는 아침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almuerzo라고. 멕시코는 얘들아 정말 정말 다양한 고추와 그리고 우리 우리나라의 오이, 오이고추라고 들어봤죠?
네.
맵지 않은 고추부터 매운 고추부터 뭐 피망같이 생긴 고추도 있고 정말 다양한 고추들이 있다고 합니다.
진짜 맵게 생겼다.
자, 그리고 얘들아 멕시코는 또 이게 뭐예요?
선인장.
어, 선인장이 많아요. 선인장으로 이렇게 요리를 해먹기도 하고.
네.
어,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요, 여기 멕시코 선인장 노팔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선인장인데 여기에 되게 빨간 게 열매예요. 근데 이거를 과일처럼 먹기도 하고 어, 되게 달콤하고 새콤한 맛이 난다고 해요. 먹어보고 싶죠?
네.
궁금해요. 그래서 다음에 어디?
이탈리아.
이탈리아로 가봅시다. 바다기 때문에 뭐가 많을까?
해산물.
어, 맞아요. 해산물이 많을 것 같아요. 봅시다. 이탈리아는 이렇게 북부와 남부 이렇게 긴 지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북부 남부로 나누어져서 이렇게 다른 식재료가 생산이 되고, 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소, 소에서 나, 젖소에서 나온 우유나 유제품들도 많고 이탈리아도 얘들아 쌀이 있어요. 어. 그리고 어떤 걸 먹는데요?
나이프.
어. 그러면 숟가락 젓가락으로 먹는 나라는 우리 앞에서 배운 어디였죠? 태국밖에 없었다 우리나라랑, 그지? 어, 아직은 그렇게 있네요. 이건 뭘까?
벼. 밀. 밀. 쌀.
별까 밀일까?
쌀.
밀.
밀.
밀. 밀이에요. 그래서 북부에서는 쌀을 먹기도 하지만 어, 이탈리아는 밀도 나고 쌀도 나고 두 가지가 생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해보세요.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재료로 만듭니다. 우리나라의 대표 음식입니다. 비벼 먹습니다.
다 같이 말해봐.
대한민국.
다 같이 잘 쳤네.
유럽의 반도 국가입니다. 해산물이 많습니다. 나이프랑 포크를 사용합니다. 올리브 오일을 많이 사용합니다. 파스타에 샐러드 같은 건 식재료입니다.
오, 뭐예요?
피자요.
어느 나라에? 자, 우리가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우선 그룹, 빈칸 그룹이 두 개가 있다, 그죠?
네.
여기다가 오늘 배운 내용을 문제를 두 개를 만드세요. 역작곡에 맞춰야 되는 문제를 두 개를 만들어 보세요.
자, 이게 우리가 이제부터 옆짝꿍이랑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예요. 아, 얘들아 보세요. 가위바위보. 어, 이겼다, 그지? 근데 내가 선생님 뭘로 이겼어? 주먹으로 이겼지. 그러면은 몇 칸? 두 칸. 그래서 여기 출발해서부터 두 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뭐, 두 칸 가니까 질문이 뭐야? 프랑스의 식사 예절 및 음식 문화의 특징을 얘기하세요 라고 했어. 그래서 이 답을 맞추면 그 자리에 남고 다시 가위바위보를 해야 되지. 그리고 못 맞추면 어디로 가래? 이전 자리로 돌아가래. 이전 자리가 어디였어? 맞추면 그 자리에 남고 못 맞추면은 전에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한 칸, 두 칸 가야지. 이건 넘어 뛰, 뛰어넘고. 여러 나라의 문화와 음식을 어, 한번 공부해봤는데 이렇게 우리나라와 다른 특성 그리고 환경, 문화적 특성에 따라서 다른 음식을 먹고 있구나 하는 거 많이 본 적 있나요? 아, 그래서 혹시 다른 나라에 가도 내가 모르는 음식이 나와도 아, 이런 나라엔 이런 게 있구나 하고 한번 먹어보고 공부해보고 찾아보고 또 앞에 계신 선생님이나 어른들한테 아니면 부모님한테 물어보면서 같이 공부하면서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바 오늘 수업 너무 잘했고 반장 인사합시다.
선생님께 이상. 감사합니다.